하나님 말씀 잠언 사 장 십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잠언 사 장 십 절에서 마지막 절입니다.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 생명의 해가 길리라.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아멘. 성경은 종종 우리의 신앙생활을 길에다가 비유를 하곤 합니다. 구약 성경 같은 경우에는 누구의 길을 쫓아갈 거냐, 다윗의 길을 쫓아갈 거냐, 아니면 여로보암의 길을 쫓아갈 거냐, 의인의 길이냐 악인의 길이냐. 신약 성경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다, 길. 그래서 기독교의 첫 이름이 무엇이냐 하면 길의 종교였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사울이 바울 전에 사울이 예수를 믿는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쫓아가더라. 여기서 도라고 하는 것은 길도자입니다. 예수의 그 길을 쫓아가는 사람, 그들을 잡으려고 가더라. 그래서 계속해서 나타나는 것이 길입니다. 예수님이 내가 생명의 길이 되었고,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천로역정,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그 영광의 나라에까지 이르는 길.
오늘 성경에도 보니까 길에 대해서 나오지요. 마치 시편의 시편 일 편 일 절처럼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늘 두 가지 길이 소개가 됩니다. 하나는 의인의 길이고 하나는 악인의 길입니다. 어느 길로 갈 거냐? 십일 절에 보니까 의인의 길에 대해서 소개를 하죠. 이 길의 또 다른 이름이 지혜로운 길이라고 했습니다. 십일 절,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정직한 길이라. 이 길의 특징이 어떠냐? 십이 절을 보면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그 유대 땅은요, 젖과 꿀이 흐른다고 해서 뉴질랜드처럼 그러한 푸른 초장이 아니죠. 오히려 한 번씩 보는 이 팔레스타인 땅, 이스라엘 땅을 보면 돌산입니다. 돌밖에 없습니다. 자칫 잘못하다가는 그 돌산에서 비탈진 곳에서 넘어지기도 하고 또 낭떠러지로 떨어지기도 합니다. 돌과 암석으로 되어 있어서 미끄러지면 크게 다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의인의 길은 지혜자가 인도하기 때문에 실족하지 않는다. 지혜자가 인도하는 길이기 때문에 곤고하지 않는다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 생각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우리의 길도 평탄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려움이 없는 평탄한 길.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그런 기도하잖아요. 주님, 형통의 대로를 주십시오. 하지만 예수님은 대로가 아니라 좁은 길로 가라고 얘기하셨죠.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의 길에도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평탄한 것만이 아니라 울퉁불퉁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내가 봤을 때는 지름길이 이렇게 가면 되는데 광야에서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법은 빙 둘러서 가기도 합니다. 때로는 그 길 때문에, 돌아가는 길 때문에 마음 상하기도 하지만 그렇게 가야지만 제대로 갈 수 있어서, 그래서 지혜로운 길, 돌아서 가는 길, 또한 울퉁불퉁 어려운 길을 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그렇게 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고 위험에, 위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한다는 거죠. 십삼 절에 보니 솔로몬이 아들에게 명령을 합니다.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세 가지 명령을 했어요. 훈계를 굳게 잡아라. 두 번째, 놓치지 말아라. 그리고 그것을 지켜나가라. 생명을 지키기 위한 세 가지 방법. 훈계를 굳게 잡아라.
놓치지 말아라. 그리고 지켜나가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풍성히 누리고 생명에 이르게 될 거다. 십 절에서도 이야기를 했었죠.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의인의 길, 지혜의 길, 정직한 자의 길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너에게 축복과 생명과 장수를 줄 거다. 하지만 또 다른 길이 소개가 되죠. 사악한 자의 길입니다. 악인의 길입니다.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아라. 상반되는 길이죠. 이 길은 어떤가요? 잠언 일 장에 보니까 이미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이 잠언 일 장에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피를 흘리자, 죄 없는 자를 까닭없이 숨어 기다렸다가 산채로 삼키는 악한 그런 길입니다. 요즘에 청소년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이상한 것이 있습니다. 그냥 재미로 애들을 괴롭히는 겁니다. 재미로 빼앗는 거죠. 그런데 어린 아이들의 그 잘못된 생각이 이것이 커서 어른이 되어서 계속 그렇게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특별히 새벽기도 오시는 어른들 요즘에 참 무서운 것 중에 하나가 사람이 제일 무섭습니다. 사람 마주칠까 봐 겁이 나죠. 십오 절에 보니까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피해라. 그리고 도망쳐라. 가까이 하지 말아라. 어떤 사람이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이 기도하는 사람이 불이 화재가 일어난 걸 봤습니다. 조금 조그만 일에 불이 일어나가지고 점점 점점 커지는데 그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서 옆에 있는 소화기를 가지고 꺼야 되죠. 그런데 믿음이 너무나 크다 보니까 이 사람은요, 그 자리에서 무릎을 다 꿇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님, 불 꺼 주십시오. 그럼 그거는 아니잖아요. 믿음이 있는 사람은 그 앞에서 행동하게 되고 또한 잘못된 부분들에 대해서 보호하고 막아야 됩니다. 지혜로운 자는 어떤 사람인가? 악한 길에 대해서 가까이 가지도 말고 멀리 떨어져서 지나가고, 그리고 해서 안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오히려 하지 아니하는 것. 그래서 순간적인 우리의 또 유혹에 넘어가지 아니하도록, 걸려 넘어가지 아, 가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 겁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 악한 자의 길이 도대체 어떤 길이길래 피해라, 그리고 무조건 돌아서라고 할까요? 우리 십육 절에서 십칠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니라.
요즘에 텔레비전에서 뉴스에서 엽기적인 살인을 저지르고 사람을 그렇게 난도질을 하고는 거기에 대해서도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성격에 장애가 왔는지 아니면 자신의 파괴 본능에 문제가 생겼는 것인지 오히려 그거 하지 못하면 안절부절하고 오히려 다른 부분들에 대해 사람 때리고 죽였는데도 양심의 가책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이들이 있죠. 악을 행하는 것에 기뻐하고 불의의 떡을 먹고 강포의 술을 즐기는 그런 자들입니다. 지금까지 두 가지 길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두 가지 길 중에 아들아, 너희가 어느 길로 가려느냐? 의인의 길, 지혜로운 길, 정직한 자의 길을 가야지. 그 반대로 악인의 길, 사악한 길을 가지 마라. 왜냐하면 십팔 절, 십구 절에 이 길의 결과가 나오죠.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새벽 시간 어슴푸레합니다. 하지만 점점 점점 해가 뜨면서 밝아지듯이 그렇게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과 같아서 점점 밝아지지만 반대로 십구 절을 한번 볼까요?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악한 짓을 하여서 한 가지 얻을 수는 있겠지요. 조금의 유익은 얻을 수 있겠지요. 그러나 그 길은 어둠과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한다. 그 길에 오히려 빠져서 그 안에서 헤매지를, 헤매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 하는 말이 있죠. 지혜자가 아들에게 주는 지혜의 말이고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너의 마음을 지켜라. 의인의 길을 걸어가라. 지혜의 길을 걸어가라. 정직한 자의 길을 걸어가라. 때때로는 그 길 걸어가다가 마음이 흔들립니다. 아니, 다른 사람들은 보니까 쉽게 돈 버는데 저렇게 하면은 어렵지도 않는데 오히려 저, 저렇게 하는 게 더 낫지 않냐. 내가 바보같이 느껴질 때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들아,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네 마음을 지켜라. 그것이 생명의 근원이라. 이십사 절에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해라. 마음이 틀어지게 되면, 그 마음이 마음을 지키지 못하게 되면, 우리의 마음이 잘못되면 삐뚤어지면 입으로 나오지요. 그래서 내 입에서 버리고 구부러진 말, 삐뚤어진 말 내 입술에서 멀리해라. 내 마음을 지키지 아니하면 잘못된 길로 가게 되고, 그리고 내 입술에서 잘못된 말을 하게 되고, 나아가서 내 눈과 내 발도 멀어지기 때문에.
오늘 잠언 지혜자가 우리에게 두 가지 길을 보여주면서 어느 길로 걷겠느냐, 지혜의 길, 정직한 길, 의인의 길을 걷겠느냐, 아니면 오히려 사악한 자의 길, 악인의 길을 걷겠느냐. 그 앞에 지금 당장에서는 화려하고 좋아 보이지만 그 마지막 길 앞에서는 활, 찬란한 광명이 있고 하나는 어둠, 걸려 넘어지는 어둠이라 어느 길을 걷겠느냐 묻고 있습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우리의 마음을 잘 지켜나가는 그러한 복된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